50일이거든요. 우리 초아가 50일에 선물을. <laughs> 삐꾹! 엄마 눈물 닦아줘. 좋아, 터미. 안 될까? 이건 어렵나? <laughs> 이건 너무 고난이도였다. 에어컨 안 켜고 가습기 안 켜도 아기 키우기 딱 좋은 온습도네요. 좋아, 잘 때 택배를 좀 언박싱을 해야겠어. 곧 초아 50일이거든요. 기념사진 찍으려고 이런저런 아이템을 샀는데 맨유 유니폼이 이제 빨간색이거든요. 빨간색 양말을 신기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크네. 요거는 짠! 온도계, 오리. 귀여워. 이건 나 목욕할 때 띄우고 싶다. 야. 수영복, 방수 팬티야. 너무 귀엽겠다. 딸기. 윽, 내 심장. 분홍색을 잘 안 사거든요. 제가 분홍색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파란색이나 이제 여름아기다 보니까 여름에 약간 의미 부여해서 초록색, 초아의 초록색, 뭐 파란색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분홍이 너무 귀엽더라고. 이거 바람 넣는 거. 그 50일 사진 염두에서 산 거긴 해요. 남편은 맨유, 저는 좀 약간 바다. 구슬 같은 게 들어있네. 딸랑거리는. 귀엽다. 이너. 애기 수영복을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몸무게나 사이즈가 50일 아기가 입을 만한 거는 없어가지고 뜨개질로 된 이너 옷을 샀어요. 되게 저렴했는데 이거 퀄리티 괜찮은데? 진주 디테일도 있어요, 나름. 아, 더러워! 찌찌 간격이 근데 너무 짧은 것 같은데? 머리띠인가 이거? 머리에 이렇게 하는 거고 메이블린에서 보내주셨습니다. 파운데이션, 라이너, 마스카라, 브로우 잘 쓰겠습니다. 체력 증진시키는 그런 건가? 물에 타먹는 그런 건가 봐요. 이거 모유 수유하는 사람도 먹어도 되나? 효소도 보내주셨네. 남편이 효소 좋아하거든요. 뷰티의 세계는 또 숨가쁘게 흘러가고 있구나. 아, 이거 뭐야? 누구야? 어머나, 라로지크. 어머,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라곰에서 되게 많이 보내주셨네. 어머. 우와. 정성.
푸푸 잘 싸? 이게 뭐지? <laughs> 귀염뉴? 아니, 킹받게 귀엽뇽. 아, 이거는 향초인가 봐요, 향초. <gasps> 너무 귀엽다. 아, 뭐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건가 봐요, 이거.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 잘 쓰겠습니다. 오늘 초아 아주 귀여운 티셔츠를 입혔는데요. 근데 이거 거꾸로 입혔다는 제보가 있어가지고 갈아입히려고요. 그런 거였어? 거꾸로였던 거였어? 나 몰랐어. 엄마 몰랐어? 어머야? 미안해요. 이게 앞이야? 구나. 당연히 택이 뒤에 있는 게 뒤라고 생각했지. 엄마랑 다 했어. 으아, 으아, 고개를 들어라. 으아, 으아. 아니야. 바닥은 너무 힘들죠? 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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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미. 우와! 이야! 이거 봐. 이거 뭐예요? 무당무당무당벌레. 오, 이거 뭐야, 뭐야? 조아가 좋아하는 초점 그림. 무당벌레. 무당벌레 만나러 갈까? 슈! 오예! 오예! 오, 꽤 잘해, 꽤 잘해. 오! 잘했어, 잘했어. 겁나 귀여운 뒷모습. 그만해, 이제. 저 힘들어. 슈. 이거 루루루루루루. 아, 졸려. 안 된대. 이따가 목욕해야 되는데. 자도 되려나, 우리 초아?
혼자 산부인과 왔습니다. 선생님 넘나 유쾌한 거. 들어갔더니 오늘 졸업하자 이래가지고 <laughs> 자궁암 검사랑 뭐 이런저런 검사 안에 깨끗하게 됐는지 본 건데 깨끗하대요. 오로도 다 나가고 깨끗한가 봐요. 뭐 성관계도 해도 되고 이런다고 하는데 피임 잘하라고, 안 그러면 연년생이라면서.
이게 무슨 소리야?
택배가 또 왔다. 좋아, 딸랑이. 나 어렸을 때 이런 딸랑이 본 거 같아, 우리 집에서. 뭐야? 겁나리 신기하다리? 이건 치발기 같은데, 이거는? 뜨더라고. 이것도 치발기인가? 귀여워. 나 이런 거 본 거 같아, 어렸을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보지 않아요? 애들이 놀 수 있는 게 되게 많네. 장난감이 하나 늘었습니다. 이제 모유수유를 하다 보니까 모유수유 아이템을 되게 많이 사요. 모유수유가 이제 막 돈을 아낄 수 있다 막 이러잖아요. 분유를 안 사니까. 근데 사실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나 몸 지키려고 사는 그런 아이템들 때문에 돈이 꽤 많이 들어가지 않나. 저는 그 수유 쿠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더 샀습니다. 커버라도 빨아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건조기를 돌려도 2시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수유텀에 맞춰서 건조기가 돌아가면 다행인데 안 돌아가면은 진짜 제가 불편하게 막 수유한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쓰는 게 되게 높고 두꺼운 축에 속하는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안에가 이제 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꺼지고 살이 빠지니까 계속 허리 끈을 줄여도 자꾸 내려가서 이게 딱 가슴 바로 밑에 오는 게 편해요. 정말 아기가 딱 가슴 바로 여기에 딱 위치하는 게 가장 좋은 위치거든요. 아기도 이렇게 좀 점점 밑으로 움푹 들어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단단하고 더 높은 그런 쿠션이 없을까 하다가 이렇게 생긴 거고요. 되게 높아요. 일단 단단해서 좋아요. 솜이 아니어서. 이게 여름용도 있고 뭐 한데 저는 그냥 이제 가을이 오니까 이런 걸 샀고, 초아도 이제 열이 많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대고 먹잖아요. 애들이 고개를 이렇게 해도 여기가 눌리기 때문에 눌린 쪽에 계속 태열이 올라오더라고. 또 이렇게 시원한 소재의 커버를 하나 더 샀습니다. 주머니가 또 다 달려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쓰는 건 주머니가 좀 달랑달랑거리는 타입인데 얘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네요. 약간 퀴퀴한, 이거 딱 그 냄새인데? 햄스터 키울 때 딱 그 톱밥 냄새가 나는데요? 빨아주고 내일부터 써봐야겠다. 이 수유 쿠션도 맞는 거 잘 구입 못 하셔가지고 막 떠돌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또 체형별로, 또 수유를 하는 타입별로, 애별로 다 달라서 저도 그래요. 하여간 오늘의 쇼핑 끝! <laughs> 머리를 치겠는데? 이제 딸랑이도 질 줄 알아. 어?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오, 오. 역사적인 날이구만.
안녕, 좋아요? 안녕? 안녕, 좋아요?
초아야, 50일 축하해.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건강하게 자라. 100일까지 기대할게. 에이, 귀여워. 뽀뽀. 뽀뽀. 안아줄게. 에이.
오, 목을 맞춰드리겠습니다. 오, 어유, 편안해 보여요. 오, 잘해. 그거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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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지금은 아침 7시 3분. 어제 50일이었는데요. 오늘 51일. 조리원 끝나고 집에 오니까 50일까지만 참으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50일의 기적? 저하고 잘 자주고 많이 자라고 잘 먹어주고 잘 놀아주고 이제는 50일에 어제 딸랑이도 쥐고 되게 많은 게 변했다. 근데 50일이라서 더 완전 편한가? 그거는 아닌데 그래도 감사했어요. 감사한 모임이 되게 많았어요. 50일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비하면. 근데 우리 초아가 50일에 선물을 줬습니다. 저에게. 통잠을 자더라고요. <laughs> 어제는 수유텀이 7시간을 넘어가는 기적을, 그러니까 6시간 보통 자면 통잠 잔다고 해요. 7시 재우고 새벽 2시에 수유를 했는데 너무 깜짝 놀란 거죠. 어떻게 50일 됐다고 갑자기 6시간을 자지? 너무 신기한 거죠. 그러고 나서 지금 7시에 낑낑 해가지고 밥을 주고 있는 거예요. 7시 아침 시작하고 7시에 저녁을 마무리하는데 딱 이제 7시 될 때쯤에 일어나줘가지고 그것도 너무 신기하고, 새벽에 수유를 한 번 한 거죠. 그러니까 50일 이후로 이제 9월 달부터 많은 게 변하니까 너무 설레고 초아 데리고 막 나가고 싶고 막 이 노력에도 끝이 있구나, 고생에도 끝이 있구나 이러면서 어제 너무 기쁘고 막 울컥하고, 또 우리 영상 올렸는데 고참들이 너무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부모도 남편도 다른 가족들도 모르는 내 마음을 너무 잘 헤아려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진짜 어제는 울었어요. 진짜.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의 눈물? 막 영상으로 많이 보답해드려야지 내가 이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말고 영상에 잘 녹여서 애기도 이쁘게 잘 키우고 우리 고참들한테도 기쁨 많이 드려야지.
그런 생각했어요. 정말 어제 영상 올린 게 물론 광고였지만 그 영상 덕분에 너무 의미 있는 50일이 됐어요. 막 호르몬 호르몬 하는데 저는 이 호르몬이 되게 <laughs> 너무 잘 잔다. 호르몬이 되게 감사해요. 되게 이렇게 대놓고 울 명분이 생기잖아요. 호르몬 때문이에요. 막 이러면서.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초아의 50일이 저한테 되게 의미 있고 특별한 날이 됐어요. 51일도 잘 지내보자. 두상 때문에 애기들 이렇게 옆으로 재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저는 이렇게 똑바로 눕히고 등 대고 자라고 옆으로 잘 안 눕혔거든요. 잘 안 잘 때, 잘 못 잘 때, 잠에 집중 못 할 때만 이렇게 옆으로 재웠었는데 이렇게 자고 있어요. <laughs> 등 대고 자라고 옆으로 잘 안 재운다 뭐 이런 멘트를 보고 이제 헬멧으로 교정하는 거 자기 하고 있는데 너무 비싸고 또 애가 너무 고생이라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옆으로 뉘어서 재우라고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 짱구 베개를 치우라고 한 분도 계셔가지고 그때는 또 신생아 때니까 그랬나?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다. 이게 수건으로 대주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어서 옆으로 재우는 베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초아 50일 선물로. 아직 너무 조그맣죠? 멀리서 보면 되게 조그매. 저는 같이 잠을 좀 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똥똥. <laughs> 기침은 저리 가래.
<laughs> 아빠 엄청 아쉬워한다. 가기 싫어한다. 그치? 좋아. 아빠라는 폭풍이 지나가고 났어. 잠자리가 붙었네요. 실체는 볼 수 없지만 날개가 <laughs> 너무 잠자리다. 아, 가을이다. 고추 잠자리인가? 무슨 꿈을 꾸는 거야? 왜 혼자 희죽희죽 웃는 거야? 좋은 꿈 꾸고 있어? 응? 기분 좋은 꿈이야? <laughs> 좋아요, 밥 먹자. 기지개! 널 깨우려고 엄마 무릎에 올려놨는데 왜 더 잘 자는 거야? <laughs> 좋아. Good morning. Good morning이요. 좋아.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좋아. 응? 너 언제 엄마한테 달려들래? 너 언제 엄마한테 달려들어서 뽀뽀할래?
응? 뽀뽀를 못해?
이 뽀뽀는 못하지. 세균이 오잖아. 좋은 아침입니다. 남편은 이제 아침을 사러 갑니다. 샐러드랑 커피. 눈이 또랑또랑해졌어. 재밌죠? 누구야? 햇님. 안녕, 초아야. 초아도 잘 잤니? 반가워. <laughs> 초아가 제일 좋아하는 햇님이죠? 재밌다, 그치? 마음이 평화로워진다. <laughs> 부담스러워? 카메라 부담스러워? 재밌네, 이거. 재밌다, 초아야. 물론 네 손가락 냄새를 맡는 것만큼 재밌진 않지만. 저 이제 50일 지났으니까 슬슬 좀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이거는 남편이 사다 준 아침.
응. 얼굴형이 주원이는 안 닮았다.
얼굴형 오빠야. 애 살 빠지면 더 오빠 얼굴형 나올걸?
응. 아, 미안해.
<laughs> 왜 미안해?
그거 빼고는 안 미안해.
<laughs> 이 감싸는 랩이 되게 쫄깃쫄깃하다. 또띠아가. 근데 아직 차가운 거는 솔직히 좀 무리인 것 같아. 차가운 거랑 딱딱한 거. 어제 쌀로별을 으적으적 씹어 먹었더니 이가 아프더라고요. 이가 막 다 텅 빈 것처럼.
음.
저는 항상 밤수유 때 눈이 이렇게 초롱초롱해져가지고 어딜 뚫어지게 보거든요. 제가 볼 땐 저거 같아요. 저 등. 저게 흑백이잖아요. 막 빛나잖아요. 신기한가 봐. 재밌다? 눈 광기. 아니 왜 초아를 맨날 밑에서 위로 찍냐고 얼짱 각도로 찍어달라고 하시는데 얼짱 각도로 찍어도 다른 건 없어서.
이거 마실래?
응. 자고 남편이 봐주는 동안 저는 씻었고요. 지금 밥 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제가 이제 매운 거를 못 먹으니까 남편도 매운 거를 못 먹는 게 좀 그래서 남편 먹으라고 쭈꾸미 볶음을 했고 제 반찬 따로 했고 초아가 너무 잘 자고 있는데요. 제가 진짜 육아는 템빨이구나라는 거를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아씨. <laughs> 치즈가 정말 짝짝 잘 늘어난다.
아니.
오늘 새벽에 초아가 분수토를 했어요. 콧구멍으로 이렇게 촥 락 이렇게 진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남편한테 카톡했잖아 새벽에. 근데 보니까 어제 초아가 응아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배가 정말 이렇게 동그랗게 동산처럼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언젠가 하겠다, 새벽에 하겠다. 근데 또 엄청 많이 먹었어. 양쪽 가슴 다. 되게 잘 먹네? 토닥토닥 하는데 무슨 일인지 원래 트름을 잘 안 하거든요, 직수를 하면. 근데 트름을 깍 이렇게 하는 거야. 트름을 하지? 이랬는데 눈을 이렇게 또랑또랑 뜨고 몸에 힘을 쫙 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응, 할 것 같은데 언제 하려나 하고 그냥 옆으로 딱 눕혔는데 컬럭 컬럭 하더니 바로 분수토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나와가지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놀랐지? 막 내가 더 놀랐는데 놀랐지? 이러면서 막 콧구멍 이렇게 막 닦아주고 이렇게 닦아줬는데 어깨에다 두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줬는데 이제 계속 토 잔여물을 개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너무 놀랐지? 엄마가 놀라서 많이 놀랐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보니까 응아를 또 질펀하게 했더라고요. 남편이 밥을 먹고 있어서 미안하긴 하지만 우리 초아 응아 애기니까. 보니까 자기가 힘주다가 위로도 나온 것 같아. 배 공간이 없었던 거지. 기질에 따라서 진짜 자주 개우는 게 아니라 정말 분수토를 많이 하는 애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엄마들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 거야. 내가 그걸 보니까. 새벽에 한 7시인가? 그때 다시 재우는데 이왕 깬 거 옆으로 재우는 베개 택배가 와서 바로 커버를 빨았거든요. 커버가 다 말랐길래 개시를 했는데 몇 번 좀 찡찡대더니 바로 저런 식으로 딥잠을 자는 거예요. 원래 이제 낮잠도 그냥 한 응애 응애 이렇게 한 10분? 5분 정도 울다가 바로 하 이러고 잠들었었는데 이제는 그거조차 안 하고 그냥 졸려 이러고 자. 근데 저걸 산 이유가 낮잠을 잘 못 자서는 거의 한 20% 지분이고 옆으로 재워야 두상 이게 된다는데 똑바로 눕히고 고개를 돌리면 여기 목에 무리가 간다 그래서 식겁해가지고 시킨 거였거든요. 수건에 대도 애가 막 이렇게 막 이러면은 애매하게 옆으로 누운 것도 아니고 똑바로 누운 것도 아닌 상태로 자더라고요. 8만 원짜리인데 너무 8만 원의 가치가 이렇게 또 부모님의 삶의 질을 상승시킵니다. 당신의 재능을 이렇게 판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보가 이렇게 해준 거 아니지? 손. 이불을 이렇게 자기가 팔에 이렇게 끼고 자는 거야, 얘? 너무 귀엽다. 근데 이제 초아가 너무 쪼꼬미해서 여기 <laughs> 민간에 여기 이런 걸 쑤셔 넣어줘야 돼요. 어머, 너무 귀엽다, 야. 근데 일어나라, 밥 먹을 때 됐다. 삐꾹! 삐꾹, 짱구. 초아는 못 말려 일어났어. 어디 거였더라? 이름이 뭐였더라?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라라스백입니다. 정말 사장님 영원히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복 받으실 거예요, 정말. 많은 엄마들을 살렸습니다. 초아 낮잠이나 뭐 잠재우는 거에 대해서 많이 스트레스 받지 않는 편이었는데도 정말 <laughs> 낮잠은 또 다른 영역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애기 두상 지켜주려다가 이게 무슨 신비로운 경험입니까요? 일어나세요. 2시간 넘게 자면 안 되잖아요. 자나 자나 자나요. 응? 일어나세요. 초아가 손이 또 많이 커졌다? 주먹을 막 꽉 쥐고 있었는데 이제는 주먹을 약간 이렇게 줘. 그래서 100일 되면 이 꼬랑내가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점점 사라지고 있어. <laughs> 엄마 눈물 닦아줘. 꼬랑내가 그리울 거야. 좋아.
안 돼, 안 돼. 하! 젖이 차오른다. 가자. <laughs> 엄마 젖에 젖이 차오른다. 가자.
아, 이런 공주풍 옷을 선물 받은 건 너무 좋은데, 아, 내 딸이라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아들한테 치마 입혀놓은 기분이 들리는. 미안하다 초아야. 젖이 차오른다. 가자.
얼굴 지금 황달 때문에 웜 톤인데 옷은 너무 쿨 톤인 거 킹받지 않아요? <laughs> 응.
정남 구부하고
먹을게, 도.
올라온다?
응. <laughs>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웃어? <laughs> 잘 자서 그런 거야? 초아 50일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 오늘 일정이 굉장히 빡빡해요. 초아 이렇게 혼자 만약에 앉아있는 날 오면 나 너무 소름 끼칠 것 같아. 너무 좋으면서도 소름 끼칠 것 같아. 배는 안 고픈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이모들 안녕하세요. 삼촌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작고 소중한 요정을 집에서 키우고 있고요. 요정을 사람으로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요. 올려주세요.
올라갑니다.
굴러 떨어지는. 좋아, 배달 완료! 오셨습니까, 손님? 입을 크게.
에어컨 켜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은 빛이 나요. 후광이 난다고요. 초아도 후광이 생기도록 열심히 사랑해줄게요. 어허이, 어허이, 먹으면서 빵꾸 끼기 스킬. 수유할 때 고개를 이렇게 쳐들고 있으라고요. 내가 잘 먹나, 잘 넘기나, 눈 떴나, 조나, 얼마나 귀엽나 이런 것도 살피면서 하다 보면 목이 아작이 나요. 목 아작, 어깨 아작, 등 아작. 그래도 그나마 지금은 얘랑 합이 맞고 수유 자세가 잡히니까 망정이지. 와, 조리원에서는 1일 1 마사지를 받았거든요, 제가. 갈 때마다 목이 안 돌아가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하루 만에 어제 다 풀어드린 거 어떻게 됐냐면서 막 뭘 수유실에서 뭘 어떻게 하시는 거냐고. 저는 진짜 제발 제발 조리원에서 수유 쿠션 좀 높은 거를 좀 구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허리가 짧아도 그 정도 낮은 거는 안 돼. 허리 조이는 그런 것도 없었거든요. 와, 진짜 그거는 조리원에서 쓸만한 쿠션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리에 도움이 1도 안 되는 쿠션. 뭐 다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쿠션이 정말 몸을 망가지게 하는데 큰 일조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엄마들이 사서 가는 경우도 더러 있다고는 들었어요. 초보맘들은 뭘 알겠습니까? 뭐가 맞는지 아무것도 모르죠. 거기서 써보면서 아, 나는 이런 거 사지 말아야지 하는 거지. 그래서 저 그 마사지 받을 때도 마사지 선생님이 쿠션 높이 안 맞으면 두 개라도 쌓아 올려서 하라고 막 이랬었어요. 그때도 다 추억이네, 조리원도.
고개를 들어?
축구장을 만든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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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짠!
<laughs> 귀여워.
바닥 팔색 갑니다요. 일단 인어 먼저 가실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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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돼.
뭐야? 우리? 누가 해준 거? 우리?
아, 이제 잠투정이 시작됐어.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